혹시 최신 기술의 혁신적인 플립폰을 찾고 계신가요? 삼성전자 갤럭시 Z 플립 오 공기계 자급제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휴대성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 접었을 때는 컴팩트한 크기로 가방이나 주머니에 쏙 들어가 휴대가 간편하며 펼치면 넓은 화면으로 생생한 영상 감상과 편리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합니다. 강력한 내구성과 혁신적인 힌지 기술로 오랜 사용에도 안정적이며 최신 기능들이 탑재되어 사용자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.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자급제 제품으로 원하는 통신사와 요금제에 맞춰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어 더욱 경제적이고 편리합니다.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제품으로 스마트 라이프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